고창 청보리밭 축제는 전라북도 고창군 보리나라 학원농장에서 매년 사월 중순부터 오월 중순까지 열리는 대표적인 봄 축제입니다. 이 축제는 광활하게 펼쳐진 청보리밭을 배경으로 봄날의 싱그러움을 만끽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고창 청보리밭은 농업적 뿌리와 자연의 아름다움이 조화를 이루는 역사적인 장소입니다. 대한민국 전라북도 고창군에 위치한 이곳은 광활한 보리밭으로 유명하며 생태 관광 및 지속 가능한 농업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청보리밭 축제는 이천사 년에 시작되어 매년 수십만 명의 관광객을 끌어들이는 대표적인 행사로 성장했습니다. 이 축제는 일반적으로 사월 중순에서 오월 중순에 열리며 보리가 가장 푸르르고 활기찬 시기에 진행됩니다. 축제는 지역의 농업 유산을 기념하며 방문객들이 그림 같은 들판을 걸으며 지역 공연과 문화체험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역사적으로 고창은 비옥한 토지 덕분에 성공적인 보리 농업으로 인해 보릿고을로 알려져 왔습니다. 또한 이 청보리밭은 유명 드라마의 촬영지로도 주목받아 문화적 의미를 더했습니다. 고창 청보리밭 축제는 지역 주민들과 관광객들이 함께 어우러져 즐길 수 있는 축제로 청보리의 아름다움과 전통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축제는 매년 많은 인파가 몰리는 인기 있는 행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고창 청보리밭은 전라북도 고창군 공음면 학원농장 일대에 위치한 약 칠십칠만 이백이십만여 평에 이르는 대규모 보리밭입니다. 이곳은 천구백육십 년대 초 전 국무총리 진희종과 부인 이학 여사가 황무지였던 야산을 개간하며 시작되었고, 이후 다양한 작물 재배와 목축을 거쳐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본격적으로 보리와 콩을 대량 재배하는 농장으로 성장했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 관광객이 급증하면서 봄에는 청보리, 가을에는 메밀을 심어 농업과 경관이 어우러진 관광농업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고창은 예로부터 비옥한 토지와 성공적인 보리 농업으로 보릿고을로 불렸으며, 백제시대에는 모량부리라는 이름으로 양지바른 보리밭을 의미하는 지명이 사용될 만큼 보리와 깊은 인연을 맺어왔습니다. 이러한 전통은 오늘날까지 이어져 고창 청보리밭은 한국 농업 문화의 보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청보리밭 사이를 걸으며 느낄 수 있는 자연의 아름다움은 이 축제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드라마 도깨비의 촬영지로도 유명한 이곳은 푸른 보리밭과 맑은 하늘이 어우러져 환상적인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고창 청보리밭 축제는 이천사 년 처음 시작되어 매년 사월 중순부터 오월 중순까지 개최되며 평균 삼십만 명 이상의 방문객이 찾는 전국 대표 경관농업축제로 성장했습니다. 축제 기간에는 푸른 보리밭 사이 산책로를 따라 걷거나 지역 공연과 문화체험, 보리빵 만들기, 드라마 의상 대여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넷플릭스 드라마 폭삭 속았수다, 티비엔, 도깨비, 백일의 낭군님 등 인기 드라마 촬영지로도 주목받아 문화적 가치가 더욱 높아졌습니다.
경관농업특구로 지정된 학원농장은 국내 최초로 농지와 농작물을 활용한 경관농업의 모델을 제시했으며, 자연과 인간의 조화를 중시하는 지속 가능한 농업의 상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축제는 단순한 관광을 넘어 지역 농업 유산의 계승과 농촌 경제 활성화, 생태 관광의 모범 사례로 자리 잡았습니다. 축제 기간 동안 다양한 전통놀이와 공예 체험이 진행됩니다. 보리를 이용한 떡과 차를 맛보며 전통 문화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가족 단위 방문객들에게도 적합한 프로그램이 많아 아이들과 함께 즐기기 좋은 장소입니다. 축제에서는 한복이나 교복을 대여해 청보리밭에서 특별한 사진을 남길 수 있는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운 배경 속에서 특별한 순간을 기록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축제 기간 동안 전통 음악과 무용 공연이 펼쳐집니다. 지역 예술가들이 참여하여 다채로운 공연을 선보이며 관람객들은 전통 문화를 더욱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위치 전라북도 고창군 공음면 학원농장길 백오십팔 육 보리나라 학원농장. 입장료 무료. 운영시간 산책로는 일출부터 일몰까지 개방하며 식당과 간이 매점은 오전 구 시부터 오후 칠 시까지 운영합니다. 문의 전화 육십삼 오백육십사 구천팔백구십칠 또는 천삼백삼십 관광 안내전화. 고창 청보리밭 축제는 단순한 축제를 넘어 자연과 전통문화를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방문하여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고창 청보리밭은 농업적 뿌리와 자연의 아름다움, 그리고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아우르는 대한민국 대표 경관 농업 명소입니다. 매년 열리는 청보리밭 축제는 고창의 농업 유산을 기념하고 지속 가능한 농업과 생태관광의 가치를 널리 알리는 소중한 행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고창에 오셨다면 고즈넉한 숲길로 유명한 선운사나 선사시대 거석 문화를 간직한 고창 고인돌 유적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도 함께 둘러보는 것을 추천합니다.